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간밤 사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팔 일 만에 최대 가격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같은 상승의 요인으로는 비트코인 고래들이 비티씨를 추가로 매집하여 신뢰가 높아짐과 동시에 그만큼 신뢰도가 높아졌다는 뜻으로 풀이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간 상승세에 비해 회복세가 약해 그 이상으로 올라갈 재료는 다소 부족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년 성공적인 성과와 함께 다가오는 새로운 업그레이드 앞두고 있는 에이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소식은 첫 번째, 카르다노의 다가오는 업데이트 일정에 관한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밝힌 암호화폐 산업의 중앙화 위험에 대한 경고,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에이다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카르다노 D 업그레이드에 대한 새로운 일정이 나왔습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운영되는 최대 분산 애플리케이션인 인디고는 최근 곧 임박한 업그레이드 예고하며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기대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인디고의 공식 X 계정에서 발표된 이 사안은 카르다노 투자자들에게 향상된 기능을 엿볼 수 있는 인디고 브이투의 출시를 암시하고 있는데, 미리 보기 비디오에서 소개된 주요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프로토콜의 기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설계된 기능인 아이에스알엠알이 실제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인디고는 카르다노 생태계 내에 실제 자산에 대한 on-chain 노출을 촉진하는 자율적인 합성 프로토콜 역할을 할 예정이며, 인디고를 통해 사용자는 다양한 유형 자산의 가격 변동을 복제하는 아이아셋이라는 합성 자산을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아셋은 스테이블 코인이나 에이다 자체를 사용하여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는 기본 자산을 보유하지 않고도 가격 변동을 활용할 수 있는데, 이 같은 혁신적인 접근 방식은 디파이 생태계 내에서 금융 참여 및 위험 관리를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디파이 라마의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티브이엘이 삼억 삼천삼백구십만 달러로 급등하여 눈에 띄게 증가했는데, 이 같은 급증은 인디고가 이 분야의 혁신을 주도하면서 카르다노에서 디파이 이니셔티브의 견인력이 커지고 있음을 나타내어 카르다노가 암호화폐 업계에서 이더리움에 이어 두 번째로 가장 분산화된 자산으로 평가받는 중요한 분산의 이정표를 달성한 것으로 진정한 분산형 금융 환경 구축하기 위한 중요한 순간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카르다노 생태계의 긍정적인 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카르다노 재단이 발표한 작년 카르다노 활동 보고서에 성공적인 발표 이어갔습니다. 끊임없이 변해가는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카르다노 같은 프로젝트는 분산화된 미래를 향한 책임을 주도하고 있으며 흔들리지 않은 성장과 성공을 촉진하는 이천이십삼 년 활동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 따르면 카르다노 프로젝트의 지속적인 성공과 발전을 보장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과 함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광범위한 목표에 다가간 것을 알 수 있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는 지표를 나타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암호화폐 산업 중앙화에 대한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찰스 호스킨슨은 암호화폐 산업에서 중앙 집권화의 위험성에 대해 엄중하게 경고했는데, 중앙 집권화에 따라 분산화, 개인정보 보호, 평등과 같은 암호화폐의 핵심 원칙이 훼손될 수 있다고 경고했고, 특히 현재 전체 on-chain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테더, 유에스디 코인과 같은 스테이블 코인의 급속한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자산을 담보로 하는 자산이므로 중앙 발행자가 있다며 탈중앙화를 필두로 하는 암호화폐의 본질에 크게 벗어나고 있다 말했는데, 이와 반대로 분산형으로 운영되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크게 옹호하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분산화와 자율성 및 잠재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과 같은 이점을 제공해 상업과 표현의 자유 등 암호화폐 핵심 가치를 보존하는 것의 중요성과 업계 내 기존 행위자의 침해에 저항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암호화폐 본질을 지키기 위해 중앙 집권화가 되는 것을 막아야 하며 암호화폐 자체의 본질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에이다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다가오는 카르다노 디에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일정이 나오면서 기존과 다른 새로운 형태 시스템이 나올 수 있다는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밝힌 암호화폐가 중앙 집중화가 되지 않아야 하는 점과 함께 암호화폐 본질의 중요성을 강조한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에이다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이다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에이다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에이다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